지금까지의 해물라면들이랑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삼양의 거미새 해물라면입니다. 가격은 1,500원. 거제 미역새우 해물라면을 거장의 미역새우로 바꿔서 면, 분말, 건더기 있음. 새우는 건새우 부스러기밖에 안 보입니다. 이름답게 미역이 짜잔하고 커졌습니다. 새우 냄새는 강하게 나네요. 공복의 거장라면. 전자레인지 조리면이라서 상당히 쫄깃쫄깃하고 뜨겁습니다. 컵라면 치고는 면발의 굵기가 조금 굵은 것 같네요. 오케이, 삼양의 거미새 해물라면의 평가는 요 파랑파랑한 표지만 보고 속으시면 큰 코 다칩니다. 맵고 칼칼한 친구가 숨어 있었습니다. 새우 부스레기가 들어간 것 치고는 새우 향이 물씬 났는데, 새우 엑기스 분말 막 특별한 맛은 아니고 늘 먹던 맛이긴 해요. 미역이 많이 들어간 새우탕면, 미역 건더기가 많이 씹힌다는 거, 저는 그 점이 되게 좋았습니다. 맛있는 건 인정하는데 아무리 그래도 거장은 인정하지 못하겠어요.